야구 오늘 창단식이 있습니다. 주원통운 2020년 주원트럭스
세계로 우주로 주원트럭스.
운다고 그랬는데
근데 저희 잘해요?
이게 인제 창단해서 <laughs> 잘해야죠.
저 엄청나게 기대하고 왔는데?
기대하십시오. 그 어떤 예능보다 재밌을 겁니다.
뒤에 방금요.
그 홍보를 누가 전문적으로 해주는 사람이 있는 건가?
아, 이게 안 되네.
저 기둥 맞추는 거?
다 맞췄어, 맞췄어. 커브로 맞췄어.
예전에는 딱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안 돼.
아, 비슷했어?
이번엔 비슷했어요.
맞게 맞았다.
커브야. 페리크.
너 던지면 빨리 던질 것 같지?
야, 큰일 났다.
오!
야, 뛰어, 뛰어, 뛰어. 왜 안 뛰어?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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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됐어! 오케이.
야, 3루 병성아 3루!
왜 이렇게 저렇게 뛰어?
아, 아깝다.
잡힐까봐.
원래 이렇게 열심히 안 하는 거야?
잡힐까봐, 잡힐.
벌써 던져. 난 두 번 치는데?
욕심 내는구나.
지금 승원이 들어오면 돼요.
빠져! 아, 처음에 좀 투수 좀 쉬운 투수로. 좋은데? 와, 좋아, 민성이 좋아. 야, 좋다.
삼진이죠 지금.
야, 좋은 투수야. 진짜.
뭐 있는 힘껏 던져. 근데 저렇게 들어가기 쉽지 않은데. 잘 던지는데?
와, 그럼 투수들 연속으로 계속 막 90개 막 던지는 거면 대단한 거구나.
걔네들은 진짜
걔는 막 150 가까이 던지는.
오, 잘 쳤다. 아, 우리 팀이 아니지? 치면.
응.
와우.
마지막에 다리 풀리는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열정적으로 싸웠는데 아쉽다. 바다 고추도 맞고. 야, 오늘 재밌다. 야, 5만원 내기 하이라이트다. 아, 존나 재밌었네. 아, 재밌다. 아.